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컴파운드보우 다이야몬드 맥스 엣지로 가지고 어, 헌팅용으로 완전히 이 치장을 했습니다. 어, 조준경도 헌팅용으로 오 핀용으로 바꿨습니다. 바꾸고 또 활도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달 수 있는 걸로 다 바꿨습니다. 바꾸고 이 조준경도 오 핀용으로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바꿨습니다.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사십, 오십 바로 그 거리만 측정되면 바로 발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렌즈 타입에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몇 번이 지금 사격을 해보고 영 점 조정을 해놔놓은 상태인데, 음, 완전히 이렇게 무장을 했습니다. 활을 이렇게 꽂고 일방법 해가지고 실제 헌팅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십 미터, 사십, 삼십, 이십, 십 미터 형식으로 이렇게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카메라는 아, 여기다 설치를 해놔 놓고 어, 오십 미터 발사를 하고 오십, 삼십, 오십, 사십, 삼십, 이십, 이십 이렇게 일단 가서 다시 음, 카메라로 오겠습니다. 일단 발수가 하나, 둘, 셋, 넷, 아홉 발이니까 오십 미터에서는 한 발만 쏘고 그 다음에 각각 두 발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좀 춥네요, 그죠? 운동하면 이렇게 땀이 날 정도입니다. 카메라는 이십 미터에 설치해 놓고 왔습니다. 일단 타겟을 끄겠습니다. 역시 멀리서 보면 이렇게 좌우로 쫙 움직입니다. 좌측과 우측으로. 그 점수 레벨 표현 칠, 팔, 구 이런 형식으로. 이 그립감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잡는 것이 이 사냥용이나 경기용이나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오십 미터에서는 칠 점, 사십 미터에서 어, 구 점, 팔 점. 제가 이거 넘버를 매겨놨습니다. 사십 미터. 그 다음에 삼십 미터, 아, 요거, 요거 구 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십 미터에서는 십 점, 구 점 하나 들어가고, 십 미터에서는 다 십 점 다 들어가네요. 이게 뭐 천천히 쏘고 이러면은 정조준이 잘 되니까 좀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빨리빨리 쏘는 방법을 자꾸 연습을 해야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일요 되십시오.